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입니다. 이번 차는 S350L 2010년식 차량 아주 그냥 드리겠습니다. 그냥 드리고요. 이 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요. 대차로 바꿔가신 차고 기본 가격은 드려서 이 차가 여러분들께 마진 없이 드리는데 주행거리가 단점이 있습니다. 단점이 단점인지 여러분들께서 시동소리, 엔진소리 다 들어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그냥 저렴한 가격에 타실 수 있는 차, 기본 가격 가치는 아마 충분하게 문제되는 항목 없이 타실 수 있는 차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립니다. 자, 2010년식 S350L 2010년 2월 3일 초도 등록 차량이고요. 단점이라고 단점 항목 먼저 말씀드립니다. 우측 앞쪽에 펜더하고 도어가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단점이고요. 실제 단점, 주행거리가 31만 4천 km. 그래서 이런 차는 아무리 상품화를 한다 해도 여러분들께서 아마 주행거리 숫자 갖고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그냥 드린다 생각을 하시고요. 상품화할 포인트가 있다면 여러분들께서 직접 하셔서 요거 490만원 생각을 하고요. 보시면서 490만원? <laughs> 그냥 400만원을 드리겠습니다. 400만원. 400만원 드리는데 예전에 수출이 많이 이루어질 때는 2차 수출가 500 정도 받았던 차고요. 요게 상품화를 하게 되면 500이 넘어가서 또 문제가 되고요. 그냥 400에 드리는 걸로 하고요. 상품화 기본적인 거는 어느 정도 했는데 조금 주행거리 숫자 때문에 애매합니다. 그래서 주행거리가 많든 적든 탈 수 있는 차라면 가격이 예산이 안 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돈 많은 사람들도 많지만 예산이 부족해서 힘드신 분도 많은데 타실 수 있으시다면 오셔서 체크 직접 하시고, 제가 490만원 생각했었는데 90만원 날려버립니다. 400만원에 갖다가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는 근접 촬영하면서 상세 부분 부분 설명을 좀 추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양해 구하는 항목이요. 이 차가 <laughs> 지금 배터리 방전이 됐어요. 그래서 배터리 갖다 충전하고 뭐 빼내고 하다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대 통로에 있는 차까지 다 빼고 하려면 이 차 사진을 못 찍습니다. 그래서 우연찮게 구석에 들어와서 앞에 차가 시동이 꺼지는 바람에 이런 점 양해 구하고 들어갑니다. 헤드라이트 상태 보시고요. 앞에 그릴 상태 깨끗해요. 앞에 범퍼도 깨끗하고요. 후드도 깨끗한 편이고요. 깨끗해요. 돌빵 스톤 칩이라고 하는 거 없습니다. 그 다음에 휠 상태 깨끗하죠. 휠 보시고요. 타이어 상태 보시면은 타이어는 이거 한 90%, 80% 타이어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런 분들 보면은 연륜에 따라서 뭐 마모율이 없어도 교체해야 되는 차들이 간혹 있는데 이 차는 지금 괜찮다 보시고요. 사이드 미러 여기 살짝 까졌네요. 까졌고요. 몰딩 데코라인 보면 요거는 괜찮아요. 지금 부식 안 됐고요. 물때, 여기는 물때가 살짝 생겼네요. 살짝. 요거는 없어질 수 있는 수준 이렇게 보십니다. 이건 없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저도 없앨 수 있는데 없애달라고는 하지 말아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자, 뒤쪽 도어 상태. 이쪽에는 교환이나 판금이나 이런 거 없습니다. 뒤쪽 타이어 휠 상태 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덴트 하면 4일짜리 이거 덴트 값 2만원 들어가요. 그래서 아랫집에서 직접 해가셔도 되고요. 여기 살짝 긁힌 거 하나 있고요. 이런 거 보이지는 않아요. 이렇게 보면 안 보이시죠? 제 육안으로도 안 보이고요. 자, 뒷모습 보실게요. 뒤에 테일 램프 손상된 거 없습니다. S350L long body입니다. 차량 번호 보시고요. 깨끗해요. 깨끗합니다. 전반적으로 깨끗하고요. 자, 이제 차량 우측 한번 보실게요. 이게 차를 빼내고 해야 되는데 차를 못 빼내면 이래요. 자, 우측 헤드라이트 요게 교환이 있고요. 요게 교환이 있고요. 요거 두 개만 교환이 있습니다. 그러면 색상 차이 나는 거, 색상 차이 뭐 동시에 했으니까 색상 차이 안 날 거고요. 주안점을 두어서 보여야 되는 부분이 요거는 교환이 된 거고 요건 교환이 안 됐잖아요. 요거 색상 차이 없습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차 전체적으로 색상의 차이는 없다. 휠은 완벽하다. 깨끗하다. 차는 전반적으로 2010년식 레벨에서 자연흡기 차량으로서 깨끗한 편에 들어간다. 여기에 단점, 주행거리가 좀 있다. 그런데 주행거리가 탈 수 있는 차냐 못타는 차냐, 요거 판가름 해보시자고요. 자, 실내 촬영 들어갈게요.
자, 원만해요. 괜찮습니다. 시트도 원만하고요. 좋다고 표현하면 주행수가 있어서 지나친 과장이 될 거고요. 도어 상태, 동승석 시트 상태 보시고요. 바닥 상태, 앞에 대시보드 쪽 보시고요. 상태를 보시기 바랍니다. 요 데코라인 보시고요. 핸들 상태 까진 부분 없고 아직은 괜찮다 말씀드리고, 이런 기능들은 작동 다 돼요. DVD changer, 채널 블랙박스 있고, ECM 있고, 천정 오염 상태 한번 볼게요. 천정 오염 상태 괜찮네요. 좋아요. 이 정도는 합격품이다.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천정 오염 상태도 중요한 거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면 시동 걸어 드리겠습니다. 시동 걸고 조금 더 보실게요. 왼손으로 겁니다. 자, 시동 걸었고요. 모니터는 이렇게 지금 오디오로 설정되고, 후방 카메라 한번 보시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뒤에 바짝 돼 있어서 화질은 깨끗하고요. 카메라 깨끗한 상태입니다. 시계 잘 돌아가고 있고요. 불을 좀 이렇게 다시 켜고요. 자, 파킹 모드로 다시 들어가고 모니터 보시겠습니다. 에러 경고등이 없습니다. 에러 경고등 없고, 안전벨트 안맨, 안전벨트 매라는 신호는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 하이패스 단말기가 사물함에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armrest가 둘둘 하나 버전에서는 이렇게 우는 게 있다고 말씀드렸죠. 2010년식인데 armrest가 좀 가죽이에요. 그래서 이게 자연스럽게 보셔도 되고, 대개 한 50% 정도가 둘둘 하나 버전에서는 이렇게 좀 요게 결점이다. 살짝 앞뒤쪽, 좌측, 왼팔 armrest는 이런 대로 괜찮고요. 후드 레버를 당겨 놓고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드 레버 당겼고요. 그 다음에 뒷좌석으로 가서 2열 한번 보실게요. 자, 2열 전동 햇빛 가리개 올라가 있고요. 뒷도어 상태는 깨끗합니다. 뒷좌석 상태도 깨끗한 상태. 뒤쪽 armrest 보시고요. 350L에서는 armrest에 스위치 버튼이 없어요. 그 대신에 모니터도 빠져 있고, 그 대신에 이 차는 350L이기 때문에 전동 햇빛 가리개가 있어요. 트윈 선루프고요. 천정 깨끗하다고 말씀드렸죠. 오염되지 않고 좀 원만하고 괜찮아요. 한 뼘 반. long body는 항상 한 뼘 반이에요. 앞에 운전석 시트가 뒤로 왔든 앞으로 갔든 한 뼘 반 이렇게 생각합니다. 편하네요. 그래서 long body니 이런 말이 나오는 거고요. 2열 상태 전체 남습니다. 열 호수도도 클로징 되고요.
보수도 클로징 스위치 닿으면 이렇게. 그 다음에 트렁크 봐드리겠습니다. 공간이 좁아서, 자, 전동 트렁크고요. 커버는 누가 들어놨었네요. 트렁크 상태, 골프 가방 잘 들어 두 개 여유있게 들어가는 상태 보시고요. 자, 전동 트렁크고요. 자, 이제 엔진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가 30만 킬로는 어떤가? 레버 제가 당겼고요. 30만 킬로짜리 엔진 상태가 앞으로 몇 년이나 더 탈 수 있을까? 저는 모르죠. 근데 자연흡기 차량이라는 거, 엔진 소리 극히 나쁘지 않다. 좋다. 근데 가만히 좀 들어볼게요. 자, 별 잡음이 그렇게 큰 저기가 없어요. 나쁘지 않아요. 지금 30만 킬로인데 V6 6기통짜리고, 이게 8기통 12기통이면 30만 킬로가 30, 이게 둘둘 하나 버전 같으면은 30만 킬로 괜찮아요. 이게 엔진룸 청소 제대로 안 돼 있는 상태고요. 먼지만. 자, 누유도 그렇게 보이는 건 없고요. 엔진 소리 보시고 엔진 소리를 잘 녹음을 해주세요. 들어보세요. 녹음을 할 테니까 카메라 가까이 대고 지금 녹음합니다. 자, 나쁘진 않아요. 나쁘지 않고, 이게 엔진 소리 다 똑같이 평소에 10만 킬로짜리나 15만 킬로짜리나 그런 감각의 평을 내릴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제가. 근데 이게 주행 숫자가 많은 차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시동 걸으셔서 이게 단점이다, 이거는 안 되는 엔진이야, 그러면 안 사시면 되는 거고요. 괜찮아 그러면은 50만 킬로까지 타실 수 있는 거고, 50만 킬로, 60만 킬로. 예를 들어서 저거 엔진 오버홀 작업, 엔진을 내려서 싹 깨끗이 닦아서 부품 교체할 거 있으면 교체하고 하는 비용이 200만원 본다고 하면 50만 킬로 탄 다음에 오버홀 작업하고 70만 킬로 이렇게 타는 분도 계시긴 해요. 근데 그때 가면 차가 질리니까, 자기 자신이 타는 차가 질리기 때문에 교체하게 되죠. 그렇게 참고하셔서 저렴한 가격에 가지고 가실 수 있는 차 이렇게 안내 드렸습니다. 차는 괜찮아요. 좋습니다.